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G 구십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이 될 만한 정말 좋은 제네시스 G 구십 준비했는데요. 연식이면 연식, 그리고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옵션이면 옵션, 그리고 차량 가격까지 굉장히 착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차량 등급부터 설명드리자면 삼 점 팔 럭셔리 차량인데요. 이 럭셔리 차량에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일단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사륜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백이십만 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컨비니언스 패키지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 그리고 대형 차량에 꼭 필요한 옵션이 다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일단 에이치유디, 전동 트렁크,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around view, 그리고 사각지대 눈으로 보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컨비니언스 패키지에 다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G 구십 럭셔리 구매하시는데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돼 있냐 안 돼 있냐는 정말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는 그런 옵션인데, 그 옵션 이, 차, 이 차량은 이백이십만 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삼백이십만 원 상당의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인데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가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옵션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이 옵션이 있는 차와 없는 차의 실내 분위기는 완전히 틀리고요. 그리고 앉았을 때 착좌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하나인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은 골드 코스트 실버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은색 계통이기는 하지만 가볍지 않고요. 굉장히 무거운, 어떻게 보면 진한 지색과도 가깝고 약간 골드빛이 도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묵직한 실버 색깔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광이 나고 윤이 나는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연식 또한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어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기간 또한 가지고 있고, 용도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굉장히 깨끗한 실내, 그리고 깨끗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고 윤이 나는 외관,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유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네시스 지 구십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그리고 후반부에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아주 착한 가격에 판매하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침수 판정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차량 보시다가 관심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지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을 완료해놨고, 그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이천이십 년식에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준수한, 그리고 윤이 나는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이고요. 영상에서 느끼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골드 코스트 실버라고 해서, 어, 굉장히 묵직한 실버 색깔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입니다. 전면 쪽 보시면 이 차량 이제 트레이드 마크죠. 지 구십의 트레이드 마크인 crest 그릴에 고급스러운 그릴이 보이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와 그리고 전방에 카메라, 전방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이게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정말 깨끗해요. 스톤 칩도 하나 보이지 않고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본닛 상태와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의 헤드램프 부분이에요. 기스나 습기 없이 깨끗한 상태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지 구십 차량 헤드램프는 네 가지 기능을 같이 하고 있는 쿼드 램프라고도 하죠. 뭐 안개등이나 그리고 헤드램프, 그리고 라이트, 방향 지시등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데요. 이 방향 지시등이 휀다 쪽에 사이드 리피터하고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제네시스 지 구십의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운전석 휀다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앞문 역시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문, 뒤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래서 옆쪽에 비춰드려도 단차, 캐릭터 라인에 단차 전혀 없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휠 부분인데 휠은 깨끗하죠? 깨끗한 상태 휠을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깨끗한 상태 휠을 보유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팔십, 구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보여드려도 정말 깨끗한 상태의 트렁크 라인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범퍼 라인 쪽 보여드려도 깨끗하죠. 저희 유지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기스도 하나 없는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굉장히 무게감 있고 균형감 있는 멋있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제네시스라고 이렇게 레터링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전동 스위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전장이 오 점 이 미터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에 사고음이나 침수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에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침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사고음이나 침수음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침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그리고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역시 이렇게 스티커도 다 안 뗀 모습을 곳곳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측면에서 봐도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정말 깔끔하고 굉장히 깨끗한 외관 상태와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삼 점 팔 옆에 H트랙이라고 사륜구동의 엠블렘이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휀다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차량 조수석 쪽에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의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휠 부분인데 뒤쪽에 휠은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을 보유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팔, 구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유리막 시공으로 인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외관 상태를 보유하고 있고요. 뭐 진짜 문콕도 하나 없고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특별한 옵션 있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하고 그리고 실내 컨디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 스마트 메모리 시트는 자기 체형에 맞게 시트를 조절해 주니까 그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는데 크롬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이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죠. 그래서 리얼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이렇게 crest 그릴 모양의 통일감 있는 패턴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 살펴봐도 정말 깨끗하죠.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보이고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대형 차량인 필수인 옵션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죠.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인데요. 차선 이탈 버튼, 후측방 경보 버튼, 그리고 전동 트렁크하고 오토 파킹의 버튼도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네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긴급 제동이라던가 그리고 차선 이탈, 차선 변경 센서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대형 차량이 진짜 필수예요. 그러니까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 실내 옵션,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실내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칠만 이천삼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오늘 날씨는 비가 내린 후에 맑아지고 최고 기온은 이십일 도예요.
아, 오늘 날씨까지 설명해 주고 있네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그리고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 신차 보증이 남아있죠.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동안 보유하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경고등이 들어와 있죠. 이 차량은 티피엠에스라고 해서 차량 공기압이 안 맞을 때 들어오는 건데 이건 공기압 맞춰드리면 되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이 시공이 되어 있죠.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코팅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진짜 차량 한 대 한 대 유리막 코팅까지 해가면서 신경 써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하고 그리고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사고 나면 안 되시겠지만 혹시라도 사고가 나서 유리막 손상이 가면 이 보증서 가지고 보증까지 받으실 수 있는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운전석 핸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여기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음성 인식 기능, 모드 기능, 그리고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우측으로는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이 세팅이 돼요. 그럼 이 차가 알아서 반자율주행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앞차와의 간격을 차간거리 조절 버튼 누르셔서 조절하시면 되는 정말 안전하고 정말 편리한 옵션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이 차량에 추가가 되어 있죠. 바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인데요. 자, 앞쪽 유리에 주행상의 모든 기능의 표시가 거의 다 나옵니다. 옆에서 차가 접근을 하고 있으면 차가 접근을 하고 있다는 위험 표시도 알려주고요. 그리고 내비 설정하시면 내비 길 안내라던가 속도, 뭐 과속 방지 카메라, 거의 주행상에 필요한 모든 정보가 유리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내비 설정하시고요. smart cruise control 설정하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럭셔리 사 륜 구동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십이 점 이 인치의 대형 모니터가 보이고 있죠. 풀 터치식이고 그리고 터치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십이 점 이 인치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가 고급 오 세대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고급 오 세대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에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 이 차량에 추가가 되어 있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around view 화질이 굉장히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이 차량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전장이 워낙에 길다 보니까 사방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주차나 출차를 할 수 있는 around view 옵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그리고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공조 스위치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람 세기라던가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이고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에는 이렇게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와보시면 view 버튼하고 모터 스탑이라던가 그리고 auto hold, drive mode 버튼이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그리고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auto hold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auto hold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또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살짝 밀리실까봐 걱정되실 때 있잖아요. 그때 hold, auto hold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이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디아이에스의 셔틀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앞쪽에 자리한 모습이고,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뒷좌석 커튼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키는 세 개, 풀 키가 다 되어 있죠. 뭐 카드 키라던가 그리고 스마트 키 두 개가 풀 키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이고 있어요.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가죽으로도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 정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G 구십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리어 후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메모리 시트가 보이고 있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가죽 상태 살펴봐도 실내도도 봐도 정말 깨끗하죠. 고급스러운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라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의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옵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에는 이렇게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 곳곳에 역시 일 인 신조 차량이라든지 스티커까지 아직 제거하지 않은 모습들을 곳곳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깨끗한 상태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고, 리어 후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가죽인데 뒤쪽 좌석은 착석도 많이 안 하셨나 봐요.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 armrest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촬영을 하라고 앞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어서 손끝이 닿지가 않아요. 굉장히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실내 들어와서 뒤쪽 좌석 가죽 살펴봐도 깨끗하죠. 정말 깨끗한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rmrest 부분에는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뒤쪽 좌석에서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앞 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뭐 등받이나 그리고 앞 뒤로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열선 시트는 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 커튼, 뒷좌석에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armrest 또한 이렇게 리얼 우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뒤쪽 도어 트림이나 이쪽도 고급스럽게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좌석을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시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판금 교환된 곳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그리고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 신차 보증이 남아있죠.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가 이제 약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 점 팔 럭셔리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거의 프리미엄 럭셔리에 준하는 옵션들이 추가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같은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 보시면 가죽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고급스러운 실내와 그리고 리얼 우드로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착한 가격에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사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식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면 저희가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해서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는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실내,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에 의한 리어 로드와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사천육백칠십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